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팔품사 시리즈 오래간만에 다시 찾아왔는데요. 부사입니다. 부사. 자, 팔품사를 공부할 때 명사, 뭐 형용사, 동사 이런 굵직굵직한 품사들은 어, 생각보다 단순해요. 그래서 외우기가 쉽고 또 알아보기도 쉽습니다. 그러나 팔품사 중에 가장 어, 구분하기 어려운 품사가 바로 부사입니다. 자, 부사는 형용사랑 비슷해요. 이것도 부사는 동작이나 상태를 더 자세히 설명해 주는 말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영어에서는 꾸며준다라고도 얘기하고 수식한다라고도 표현합니다. 굉장히 많은 표현들이 있는데 그게 전부 어, 꾸며준다. 우리 순수 한글로는 꾸며준다. 꾸며준다는 건 뭐죠? 의미를 확장해준다. 보다 더 자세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것을 더 이렇게 구체적으로 설명한다. 요런 거를 꾸며준다. 요렇게 이해하시면 조금 쉬울 거예요. 근데 부사는, adverb라는 부사는 동사나 형용사, 또 다른 부사나 문장 전체를 꾸며줍니다. 꾸며주는 게 되게 많아요. 일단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그리고 문장 전체. 요 네 가지를 꾸며준다는 것을 여러분 머릿속에 반드시 넣고 시작하셔야 돼요. 형용사 같은 경우는 우리 보통 명사를 꾸며주잖아요. 그죠? 그렇게 딱 하나만 있는데 이 부사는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많은 부사는 형용사에서 파생되어 만들어집니다. 즉 형용사형에다가 어떤 변화를 줘서 부사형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이해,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아예 부사인 단어도 물론 존재는 합니다. 그런, 그렇지만 대부분의 부사는 형용사에서 파생되어 만들어진다. 즉 형용사가 부사형으로 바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형용사는 명사의 상태를 꾸며주기 때문에 뭐뭐한 이렇게 해석이 되지만 부사는 일반적으로 뭐뭐하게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꼭 그것만은 아니지만요. 자, 일단 오늘 크게 부사의 역할, 그리고 부사의 문장 속의 위치, 그리고 부사의 어, 규칙 변화와 불규칙 변화, 그리고 마지막에 함정 단어까지 한번 짚어보는 그런 순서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라는 것은 일단은 아까 위에서 얘기한 것처럼 동사, 형용사, 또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데 첫 번째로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 한번 문장의 예를 들어봅시다. She runs fast. 그녀는 빠르게 달린다. 여기서 까만 글씨로 되어 있는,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 fast가 빠르게 해가지고 runs라는 동사를 꾸며줍니다. 빠르게 달린다. 자, 이런 것들이 부사의 역할입니다. 지금 뭐뭐 하게 이렇게 번역이 돼 있죠? 요거를 부사라고 합니다. 두 번째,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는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볼까요? It is very cold. 자, 날씨가 매우 춥다. 자, 추운이라는 이 cold는 형용사거든요. 근데 형용사의 상태를 조금 더 강조하는 거예요. 아주 추운 겁니다. 매우 춥다 해가지고 이 very가 형용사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또 다른 부사를 꾸며주는 부사 한번 볼까요? 자, he speaks very slowly. 그는 매우 느리게 말한다. 여기서도 매우가 지금 느리게라는 부사, ly가 붙어있는 부사를 꾸며줍니다. 느리게는 또 뭘 꾸며주나요? 말한다 라는 동사를 꾸며주죠. 네, 그래서 요 very 같은 경우는 부사를 꾸며주는 강조 부사고, 이 slowly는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자, 이렇게 어, 동사와 형용사와 부사를 각각 다 꾸며줄 수 있는 게 부사의 역할이다. 굉장히 다양하죠. 네 번째 문장을 한번 볼까요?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여기 보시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경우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fortunately it didn't rain. 자, fortunately는 다행히도 운이 좋게도 it didn't rain, 비가 오지 않았다 해가지고 비가 오지 않은 거 전체 문장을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부사가 이렇게 문장 앞에서 뒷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는 이렇게 콤마를 찍고 어, 문장 맨 앞에 이렇게 붙이면 이런 걸 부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부사입니다. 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종속 접속사도 어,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는 그걸 부사절이라고도 합니다. 자, 부사는 이렇게 단순하게 부사 자체로만도 사용되지만 한 단어가 부사 역할을 할 땐 부사, 그리고 두 단어 이상이 부사 역할을 할 때는 부사구, 그리고 문장 전체가 부사 역할을 할 때는 부사절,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앞에 보시면 설명한 게 있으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충분히 이해하셨죠? 동사를 꾸미기도 하고 형용사를 꾸미기도 하고 또 다른 부사를 꾸미기도 하고 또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한다. 이런 것들을 부사의 역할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부사의 위치예요. 자, 부사의 위치는 비교적 굉장히 자유롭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뭐 엄격하게 문법적으로 이건 뭐 틀렸다 맞았다를 구분하는 부사의 위치는 어, 빈도부사일 때만 조동사 뒤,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라는 어떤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써야 하지만 나머지 부사들은 좀 비교적 자유롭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통 부사의 위치는 일반 동사 뒤 이렇게 빠르게 달린다. 또는 비동사나 조동사 음, 뒤. 네, 조, 그렇죠. 이렇게 에, 비동사 뒤에서 이렇게 그는 음, 자주 늦는다. 이렇게 비동사 뒤. 그죠? 그리고 또 일반 동사 앞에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빈도부사라는 게 있어요. 나중에 따로 한번 더 말씀을 드리겠지만 요 빈도부사는 반드시 조동사 뒤 또는 비동사 뒤 또는 일반 동사 앞에 쓰는 게 엄격히 지켜야 하지만 나머지 같은 경우는 음, 비동사나 조동사 뒤 또는 일반 동사 앞 뒤 어디에 위치해도 상관이 없고요. 이런 식으로 문장 전체를 꾸며줄 때는 문장 맨 앞에 쓰기도 하고요. 또는 문장 맨 뒤에 쓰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suddenly it started to snow. 갑자기 어, 눈이 오기 시작했다. 이런 뜻인데 이때 갑자기가 문장 앞에 왔다는 것은 이 문장 전체를 갑자기라는 어떤 부분을 강조하기 위할 때 주로 이렇게 문장 맨 앞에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문장 맨 뒤에서도 상관은 없다. 그래서 부사 같은 경우는 위치는 비교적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부사의 위치에서는 이 빈도부사만 어, 조동사 뒤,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위치한다는 게 주로 시험에 나오지 나머지 이 부사의 위치는 거의 시험에 나오지 않는 이유가 그런 이유입니다. 자, 부사를 만들 때는요. 규칙 변화 부사가 있고 불규칙 변화 부사가 있어요. 규칙 변화 같은 경우 우리들 흔히 잘 알듯이 형용사 뒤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형으로 만듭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부사는 보통 형용사에서 파생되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형용사가 이렇게 y로 끝나는 형용사일 때는 어, y를 i로 바꾸고 ly를 붙여요. 이렇게 해서 happily 이러면은 행복하게 해가지고 부사가 되는 겁니다. 또 끝이 le로 끝날 때는 어, 에, ly를 그러니까 e를 y로 바꾸는 거죠. 그죠? simple를 simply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 이거 다 외우셔야 돼요. 이 법칙들은. 그리고 어, 이거 잘 안 나오지만 아이씨로 끝나는 경우가 있어요. magic처럼 아이씨로 끝날 때는요. 네. 아이씨로 끝날 때는 에, 이렇게 에, A L L Y 이렇게 붙여줘 가지고 magical 이렇게 부사를 만든다. 네. 그런데 아이씨로 끝남에도 불구하고 예외사항으로 항상 이렇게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요런 경우 public 같은 경우는 그냥 에, 엘와이를 붙이기도 합니다. 에이엘엘와이가 아니라 엘와이를 붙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특별히 외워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아이씨로 끝날 땐 보통 에이엘엘와이를 붙인다. 자, 그리고 부사의 불규칙 변화는 형용사와 부사가 이렇게 형태가 같은 것도 있고 아예 달라지는 것들도 있는데 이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반드시 외우셔야만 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fast, 빠른, 뭐 빠르게, hard, 뭐 단단한, 뭐 열심히, 뭐 early, 뭐 이른, 이르게, late, 늦은, 느리게, 뭐 이런 것들은 어, ly를 붙이지 않고 형용사와 부사의 형태가 동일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good 같은 경우, 네, 이게 형용사인데 부사는 well로 바뀌고요. bad는 뭐 badly 뭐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런 것들 굉장히 많아요. many 같은 경우는 뭐 more로 바뀌고요.
아, many는 둘 다 똑같나요? 네, 네, 네. 그렇네요. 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불규칙 변화와 또 형태가 어, 같은 것 또는 완전히 달라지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 찾으셔서 암기하셔야 합니다. 네. 자, 그리고 시험에서 여러분 많이 등장을 하고 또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어, 아까 위에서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ly 형태로 존재는 하는데 형용사인 단어들, 이런 것들이 되게 함정 단어로 시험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음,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돼요. 네, 형용사가 돼요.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잘 보셔야 돼요. 지금 friend나 love 이런 것들은 명사에다 ly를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친근한, 이건 뭐 사랑스런이라는 음, 형용사의 형태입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ly가 붙어 있다고 부사라고 자꾸 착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걸 부사라고 생각해가지고 틀렸다라고 자꾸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lonely 자체도 마찬가지예요. 외로운 이란 형용사, ugly 못생긴, 그리고 likely 같은 경우는 뭐 뭐뭐 할 것 같은, 뭐 그죠? 가능성이 있는 이런 형용사 형태입니다. 물론 likely는 부사로 사용될 때도 있지만 그때는 아, 얘가 뭘 꾸며주느냐를 보고 문장에서 찾으셔야 됩니다. 자, 키포인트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자면요. 부사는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만든다. 이게 기본이다. 그러나 철자, 변화, 예외, 그리고 철자, 그죠? 이렇게 끝나는 것들, 그리고 변화, 그리고 예외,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리고 명사에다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된다는 것들, 이런 것들을 꼭 기억하셔서 음, 단어를 반드시 구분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시험에 자주 등장을 합니다. 한 번 더 정리하자면 부사는 좀 어려운데 왜냐하면 꾸며주는 게 다양하다. 동사, 형용사, 부사 또는 문장 전체를 꾸며준다. 그리고 위치는 비교적 자유롭다. 하지만 빈도부사 같은 경우는 조디비디 일랍 꽉 꼭 지켜주셔야 되고, 보통 형용사에 ly를 붙여서 부사를 만드는데 명사에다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되니까 이런 함정 단어들은 꼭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규칙 변화는 어떻게 만드느냐, 그리고 불규칙 변화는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부사의 종류, 부사는 조금 어려우니까 다시 들어보시고 꼭 문장에서 아, 한번 부사가 어떠, 어디에 지금 부사가 들어가 있나, 아, 이 부사는 뭘 꾸며주나 여러분들이 잘 어, 찾아보시면 어, 부사도 비교적 쉽게 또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의 마스터쌤의 English Bite는 여기까지입니다. 바이바이.